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제 르반떼 디젤 차량 시승기 오늘 찍어볼 예정이고요. 예, 차 외관은 보셨겠지만은 상당히 크고 웅장하고 멋있습니다. 이태리 감성이 나는 것 같아요. 이탈리아는 안 가봤지만 이태리 진짜 파스타 느낌 나는 차입니다. 정말 럭셔리하고요. 내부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다 우드로 돼 있고 섬세한 면, 디자인한 면이 되게 이뻐요. 마세라티는 기본적으로 청색의 레드 시트가 이 차 본연의 색상 같아요. 홍보 자료 같은 거 봐도 이 차 색깔이 제일 많이 나오고 또 이 차를 제가 찾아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 보시면 레드 시트, 시트 질이 타사 브랜드 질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상당히 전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차를 많이 탔지만은 좋고, 또 이 차 같은 경우는 마세라티하고 페라리하고 같은 계열사다 보니까 페라리 쪽에서 디자이너 분이 디자인을 직접 디자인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배기음도 경쾌하고 제로백도 차가 엄청 큰데 6초대가 나옵니다. 그래서 마치 스포츠 세단을 타는 느낌이 나고, 차량 또 디젤이다 보니까 저같이 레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기름값도 부담은 크게 안 가요. 근데 가솔린 차량 요새 나오는 차들 보면은 물론 차는 조용하고 그러겠지만은 좀 멀리 갔을 때 연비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고민이 되는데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내부는 이런 식으로 좀 우드로 다 돼 있고요. 또 이렇게 뒷자리 보시면 이렇게 유리 도어 위에 또 이제 햇빛 방지 내려볼까요? 이런 식으로 다 내려갑니다. 네, 딱 이것만 해도 와, 차가 좋구나 사람들이 다 느끼겠죠. 보시면 위에도 상당히 좀 유리도 큽니다. 크고 친구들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이 차를 딱 탔을 때 야, 이거 얼마짜리야 를 제일 많이 물어봐요. 그래서 보면은 아, 차 잘 샀구나, 저 차 팔기 너무 아쉬운데 또 이제 빨리 다른 차를 사가지고 시승기를 또 찍어야 하기 때문에 차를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차는 정말 좋고요.
이제 오늘 특별히 드라이빙 같은 경우는 저 구독자 중 한 명이신 그 김국호 씨가 나만 나오니까 재미없다, 예? 형한테 배신당했다 해가지고 특별히 그 여자 그 친한 동생을 그 초빙을 해가지고 시승기를 찍기로 했습니다. 네, 기대하시고 같이 고고싱.
응, 응, 응.
찍어? 아, 이제 친한 동생이 차에 탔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그 시승에 관련된 문의를 할 거예요. 봐봐, 아, 왜 그래?
싫어.
저 수줍음이 되게 많은 동생이어가지고. 계속 찍어. 계속 찍어야 돼. 아, 자르지 마. 어차피 편집은 내가 할 거야.
싫어, 나 안 나올래.
그러니까 편집은 내가 한다고.
알겠어, 이거 뭐 찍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차를 이제 네가 탔잖아.
웃겨. 응.
그러면 만약에 랜드로버하고 이 차하고 그 포르쉐 까이엔이 있다고 쳤는데 이 차를 탔을 때 세대 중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응, 응, 응. 응, 응, 응. 승차감?
그냥 딱 보기에 그냥
보기에는 난 이 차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이쁜 것 같지? 안에도 이 차가 제일 이쁘지?
어, 어, 포르쉐도 별로고, 디스커버리도 별로고, 이 차가 제일 예뻐.
그치?
어, 어.
그치? 이게 스포츠 모드 내가 한번 눌러줄게.
외관상, 일단 예뻐. 그래?
이 스포츠 모드? 이게 치고 나가는 건 어때?
어, 어, 잘 나간다.
잘 나가지?
부드럽게 잘 나간다. 좋다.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 지금 동생이 되게 이렇게 오늘 섹시하게 입고 왔는데 지금 못 보여드리네요, 지금 상황이.
응, 응, 응.
배기음은 들려? 배기음.
어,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전에 남자친구는 못 타고 다녔어?
아니, 뭔 남자친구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가봤냐 여기? 이거 들고 다니더라고.
DJ야, 무슨?
어?
그거 좀 안 찍으면 안 돼? 지겠다. 그거 안 찍으면 안 되냐?
너 나와야 돼, 네가. 아, 네가 나와야 돼.
아, 나 싫어, 안 나와.
멀리 가봐.
아, 나 싫어, 나 지금.
어?
싫어.